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전히 정신 못 차린 일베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따님을 성적으로 모욕했던 일베 회원 네 명이 지금 검찰에 송치됐다는 소식을 최근 전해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아직도 일베 유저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센 척을 하다가 지금 추가로 고소를 맞게 생겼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일베 고소 준비 작업이 거의 다 완료가 돼서 곧 경찰서에 직접 고소하러 갈 예정인데요. 지금 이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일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는지 간략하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다뤘듯이 조국 전 장관 따님 관련해가지고 성적으로 모욕했던 일베 회원들이 네 명이 검찰에 송치가 됐는데, 중요한 것은 정신을 못 차리고 집에 찾아가겠다 라면서 조국 딸 위협글이 또 등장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땡땡하기 위해 당장 조씨 집으로 찾아가겠다는 등 성적으로 위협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요. 이에 대해 추가적으로 고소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번에 검찰에 기소의견으로 송치된 사람들은 고졸돼버리면 시집 다 갔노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다가 완전히 이렇게 박제가 된 거고요. 이에 대해서 이건 표현의 자유로 용납해주는 데에 한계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표현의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이고요. 이들을 상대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할 예정이라고 밝혔죠. 일단 일베에 대해서 저도 지금 고소 준비 작업이 진행이 잘 되고 있고요. 빠르면 이번 주 중에 고소를 바로 진행하고 올 예정입니다. 부모님에 대한 성적 모욕을 하고 이걸로 낄낄대던 인간들 제가 박제해둬서 그것부터 본보기로 그 고소를 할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저에 대한 비판과 비난이 아니라 제 주변인에 대한 어떤 신상털이, 그리고 저희 가족들을 막 성적으로 건드리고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행동을 한 사람들을 차례차례 고소할 예정이고요. 민주진영도 점잖게 이렇게 막 다 봐주고 표현의 자유로 용납해주고 용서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쟤네들이 다시 영웅담을 펼쳐요. 그러면서 그게 오히려 더 훈장을 얻어간 것처럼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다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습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십 년 전부터 일베의 그 주의, 이 동료들이 일베에 빠지는 걸 보면서 이 끔찍한 일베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해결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일베에 대해서 절대 무관용의 원칙을 고수하겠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베의 특징을 보더라도 이 이만 명 전후로 그 실시간 접속해 있다는 어떤 폭발력과, 그리고 인터넷 하위 문화를 계승해서 무슨 뭐 노, 노무현 전 대통령님을 비난하고 뭐 박원순 시장님, 문재인 대통령님 이런 분들의 그 이상한 드립을 하는 게 그들 사이에선 전통으로 그 센스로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걸 지적을 하는 순간 아, 선비다, 인터넷 문화 전혀 모른다, 이런 식으로 비아냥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압축 경쟁, 한마디로 빠른 시간 안에 자극적이고 그리고 남들이 생각해내지 못한 어떤 새로운 내용들을 만들어내야 거기서는 일간 베스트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의 큰 특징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들이 점점 더 이상한 곳으로 가는 겁니다. 아주 그냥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땐 용납할 수 없는 것들도 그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센스로 칭송을 받는 게 이런 맥락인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 규제를 한다 그러면 마치 이제 민주당의 규제가 문재인 정부에 당연히 필요한 이 규제들이 마치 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엄마의 잔소리처럼 취급을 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철저하게 저는 작업을 해서 이런 프레임을 오래전부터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중고등학생들 대다수의 제 아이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민주당의 그 규제를 그 엄마의 잔소리처럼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사춘기 시절에 자유를 추구하게 되고, 그 자유라는 단어를 가지고 지금 계속 장난질 치는 데가 어딥니까? 바로 저쪽 미래통합당 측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착착착 맞아떨어지는 시나리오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뭐 부정선거 이슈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마치 자유를 지켜주기 위해서 투쟁하는 것처럼 둔갑된다는 게 저는 심각한 문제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 언론이라든지 우리 사회에서 이들을 박제하고 비판을 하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저들 사이에선 훈장으로 이걸 막 영웅처럼 생각하는 그런 심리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답이 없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일단 제가 당했던 그 주변 지인에 대한 신상털이에 대해서도 짤막하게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무슨 김격쿨이라는 모 트위터리안을 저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저렇게 이 모 커뮤니티에 박제를 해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댓글에도 김격쿨 아니냐 이러면서 뭐 한국말 잘하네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는 것도 봤는데요. 심지어 뭐 자기의 추측이라면서 이천십육 년에 민주당이 황희두를 제이의 드루킹으로 키워 프로게이머 출신이니 주위 사람들 중 컴퓨터에 능한 애들을 끌어들이고 청년문화포럼으로 사이비 문화단체를 만들어서 세금 지원하겠지, 이공삼공 여성 대깨문이나 조선족 출신 여대생들 댓글 알바로 채용한 듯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단 청년문화포럼은 민주당하고 전혀 별개의 비영리 민간단체고요. 처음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에도 누군가가 이거 세금 지원받아가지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조롱하고 했다가 저와 얘기를 하다가 영상 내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그 사람이 사과를 하고 정중하게 이제 그 잘못했다고 그래서 제가 용서를 해줬는데, 저렇게 터무니없는 소리를 아직까지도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이공삼공 무슨 여대생들만 있습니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남자 여자 또 정치에 무관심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저렇게 밑에는 저희 회원의 이, 이 신상을 털어가지고 무슨 뭐 김성을 가진 그런 회원의 신상을 털어서 김격후를 갖다 붙이는데요. 저희 뷰티위원회 퍼스널 뷰티라고 이런 겨울 쿨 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렇게 뭐 가을 웜 톤, 겨울 쿨 톤, 그래서 뭐 봄 가을에는 웜 톤이라고 여름 겨울에는 쿨 톤으로 세분화한다. 그래서 웜 톤과 쿨 톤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지금 자기네들이 멋대로 김겨쿨이라면서 저 사람을 김겨쿨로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멀쩡한 활동가 일반인이에요. 심지어 정치에 관심이 이렇게까지 많지도 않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자기네들끼리 무슨 뭐 추적을 한답시고 저에 대한 어떤 비판을 한답시고 그 아래에서 정말 저렇게 일반인의 신상을 터는 것, 이걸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 또한 어떠한 법적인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고 순차적으로 제가 일베에 대해서 고소를 할 예정입니다. 일베 유저들이 저렇게 자극적이고 이상한 추리를 하면서 심지어 저한테 무슨 조선족을 닮았다더니 어느 순간 제가 조선족이 돼 있고 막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쭉 지켜봤을 때 그들은 이런 게 센스라고 생각하고 이런 걸로 오히려 자존감을 채웁니다. 이 낮은 자존감을 이런 데에서 찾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들의 특징은 센 사람한테 붙어야 된다, 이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이 소수자들, 약자들, 이런 사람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비난하고 이들이 마치 전부 무임승차를 하려는 것처럼 그렇게 프레임을 만들어가고 맹비난을 하고 그걸 명분으로 해서 이들을 욕하는 걸 정당화시키는 그런 특성들도 좀 보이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들에 대해서 고소가 이루어지면 어떻게 될지 정말 보, 그 본보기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들 중에서 이제 실제로 지금이 아직 체감이 안 될 겁니다. 이 아주 그냥 온라인 세계에 빠져가지고 설령 이렇게 수많은 거에서 내 거가 설마 걸리겠어? 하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저도 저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다 고소할 생각은 당연히 없습니다. 저에 대한 비판과 비난은 다 어지간하면 받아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저렇게 주변 지인들, 일반인들, 심지어 저희 가족들, 심지어 성적으로 저렇게 모욕하고 멀쩡한 사람을 정치적으로 희화화하면서 신상을 터는 것, 이거는 당연히 처벌을 받아 마땅하겠죠. 정말 웃긴 것은 저한테 꾸준히 악플을 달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 제가 그 일베에 대해서 고소를 하겠다라고 엄포를 놓으니까 갑자기 무슨 킬희두 막 이러면서 저를 막 낄낄대고 악플 달던 사람이 갑자기 댓글 삭제하고 사라졌어요. 이런 거 보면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모든 일베 유저들이 겁을 먹는 건 당연히 아니겠지만 누군가는 어찌됐든 이걸 보면서 글을 삭제하고 뭔가 눈치를 본다는 점, 그러다가 어느 순간 분위기를 보면서 스물스물 다시 나타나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본보기를 보여줄 때가 분명히 필요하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가 늘 중고등학교 강연 현장의 목소리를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아이들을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듣고 이들이 요즘 무슨 생각을 가지고 어떤 고민을 하고 살고 있는지를 미리 들어야 오 년, 십 년 뒤에 이 친구들이 사회에 나왔을 때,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한마디로 투표권이 생기고 청년이 됐을 때에 그때의 사회의 어떤 그 아젠다, 의제들은 지금과는 또 굉장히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저는 미리 파악을 해서 오 년, 십 년 뒤에 민주진영을 위한 어떤 전략을 지금부터 철저하게 세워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이 미디어 literacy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여러 군데에 다니면서 지금 뭐 팩트체크를 비롯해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미디어 literacy 교육, 저는 그래서 최대한 아이들한테 표현의 자유를 다 권장합니다. 일베 스피커가 되고 싶다 그러면 본인이 하라고 합니다. 다만 나무위키처럼 이렇게 박제가 된다는 점을 포인트로 해서 아이들한테 이 박제가 됐을 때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막 사례 일, 이, 삼 이런 이야기들을 전해주면 아이들이 스스로 판단했을 때, 아, 내가 지금 돈과 인기를 누리고 싶어서 뭔가 이런 일베 스피커를 막 자극적으로 돼가지고, 어, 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됐을 때의 미래를 본인 스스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열의 아홉은 결국에 포기하는 그런, 어, 연락을 저한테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낸 친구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걸 보더라도 이 규제가 분명히 필요한 점도 있겠지만 분명히 그 규제에도 허점은 있고 그걸 뚫고 나오는 사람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존중해주고 그에 대한 책임도 본인이 져야 된다는 점, 이 점을 강조하고 거기에 이제 그 나무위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박제가 돼서 본인이 한마디 한마디 하면서 그 돈을 벌고 인기를 누리고 싶어서 막 떠들었던 내용들이 어떤 책임을 지게 되는가, 그런 사례들을 몇 가지 보여주면 저는 아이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오 년, 십 년 뒤에는 적어도 지금처럼 터무니없는 얘기만 막 떠들어대는 그런 일베 스피커들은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 따님 모욕했던 일베 그 네 명 검찰 송치돼서 이후의 과정들이 어떻게 되는지도 공유드릴 예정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막 떠드는 사람들 참교육 지금 예정돼 있고, 저 또한 지금 일베 고소 지금 거의 준비 다 마무리된 상황이라서 조만간 이 소식도 참교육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